안녕하세요. 뭐든지 해봅시다. 정주의 정주행입니다. 오늘은 MZ의 상징인 탕후루와 마라탕을 탕후루와 마라탕 정식이라고 부르더라고요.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.
저는 정주 감독님의 친척 동생.
몇 학번이시죠?
저 20학번이에요.
20학번. 실제로 학교에서 시켜 먹고 이럴 때 탕후루랑 마라탕을 시켜 먹는 거예요?
응.
그걸 시켜 먹는다고요?
네.
우리 때는 제육볶음이랑 탕후루랑 마라탕을 시키는 법부터 좀 알려주세요.
하지 말라.
배달의 민족 쓰세요? 쿠팡 쓰세요?
저는 배민 많이 씁니다.
왜요?
배민이 그냥 쓰기 편해가지고.
아, 쓰기 편해서. MZ는 간편하게 원래 유명한 걸 좀 쓰시는군요. 저도 근데 MZ인 거 아세요?
시나리오 쓰고 있네, 미친 새끼가.
저도 젊어요. 89년. 마라탕 집은 뭐 골라?
주문 많은 나랑 내 친구들은 배달TV 적은 곳부터 가성비로
가성비로다가 딱 선호하는 마라탕 브랜드는 딱히 없네.
그때그때 달라지는 것 같아. 배달비에 따라서.
메뉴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?
우리는 셀프 마라탕으로 재료를 골라야 돼요.
골라야 돼. 뭐 골라야 돼? 마라탕은 또 골라야 된대요. 저 같은 약간 잘 모르는 사람들 이거 시켜 먹기가 곤란하겠는걸?
일단 매운맛부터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난 매운 거를 좀 못 먹어서 맵찔이야.
맵찔이라고 부르지 그걸 요즘에. 맵찔. 저도 맵찔이거든요.
그래서 일단은 보통 그리고 땅콩 소스는 넣는 게 좋아.
왜?
마라탕에는 그냥 들어가야 맛있더라.
아, 그냥 땅콩 소스. 그 다음에
일단 그냥 숙주는 추가를 먼저 해야 돼. 기본으로.
숙주는 기본 <laughs> 추가를 해야 돼. 왜?
없으면 서운해가지고.
아, 서운해. 이유는 별로 없구나.
그리고 배추를 추가해야지. 얘도 숙주랑 똑같이 없으면 좀 서운한.
그냥 넣는 거구나.
중국 당면.
그건 왜?
얘도 없으면 좀 서운하더라고.
아, 그것도 없으면 <laughs> 없으면 서운한 걸 기본 요소로 가져가는 거구나. 그럼
분모자는 오빠가 안 먹어봤을 것 같아서 일단
분모자가 뭔데? 분자 뭐 원자 이런 거야? <laughs> 비슷하게
분모자는 좀 동그란 애고 넓적 분모자는 넓적 당면처럼 넓적.
넓적하네. <laughs>
난 오빠가 탕후루가 처음인 것 같으니까.
나는 사실 09년도 때 중국에서 먹어봤어. 저기 상해에서 길거리에서.
아, 중국.
그게 기억이 안 나. 어떤 맛이었는지. 그리고 야채를 내가 안 좋아해서, 아니 과일을 내가 별로 안 좋아해서. 그래서 뭐를 시키면 돼?
제일 기본적인 게 딸기 탕후루.
크, 딸기 맛있겠다. 웬 오마카세? <laughs>
오마카세 탕후루.
딸기 산타크로스 탕후루 뭐야?
배달의 민족 주문.
색깔이 약간 갈색깔이네.
이게 매운맛을 시키면은 더 빨개져.
빨개? 이건 근데 뭐 반찬이 없이 먹는 건가? 이렇게 탕후루?
어,
이렇게 그냥 먹는 거야? 밥이 필요 없는 거야?
어, 그치.
아, 그래?
마라 샹궈라는 게 있는데 걔는 이제 밥이랑 같이 먹는 거.
아, 얘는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? 요게 넓적 분모자구나. 회같이 생겼네. 입안에서 막 탱글탱글 노네. <laughs> 이게 건두부지?
응,
맛있네. 맛이 있어요, 여러분. 이건 동그란 분모자?
응.
아까 뭐라 했지? 동글 분모자?
그냥 분모자랑 넓적 분모자.
입안에 가득 차는 느낌이야. 요게 어른 두부.
응.
국물 꽉 머금고 있네.
맛있지? 맞아.
맛있네. 이래서 난리였구나.
응.
이래서 다들 난리를. 한국 때 나한테 궁금한 거 없었나요?
궁금한 거야?
네. 가족이라서 못했던 질문 있었나요? 오빠 왜 이렇게 이상한지. 조용히 하고 밥이나 먹어?
어렵다.
어렵죠. 왜 유튜브 어려워요? 이렇게 오디오가 비지 않게 계속 떠들어 주셔야 돼요. 생각나는 거 바로바로 아무렇게나 얘기해요. 아무렇게나. 아, 식감 파티네. 이거 식감 파티. 분모자 제일 맛있네.
그치, 맛있지?
뭔가 묵직하게 안에서 뽀뽀하는 것 같아. <laughs> 진짜 약간 뽀뽀하는 느낌이야.
마라탕이 다르게 보이네.
그러니까 섹시해. 마라탕이 섹시해. 너무 맛있어.
마라탕이 섹시하다는 말.
그래, 너무 섹시한데? 맛있어. 얘도 막 입에 넣으면 바로 이제 국물이 확. 자극적이야. 분모자만 다음에는 막 10개 시켜야겠다. 자기 좋아하는 것만 다 때려 넣는 사람도 있어?
내 친구는 버섯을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서 버섯탕을 만들어서 먹어.
그래서 버섯을 다 넣어. 아, 이게 유행할 수밖에 없네. 자기 취향대로 만들 수도 있고, 식감도 다양하고.
어, 맞아.
이제 이걸 먹고 이제 디저트로 탕후루를 먹는 거지. 그러다 요즘 대학생들 다 중국 사람 되겠어. 아, 잘 먹었고요. 이제 탕후루 한번 먹어볼게요. 얘 딸기 탕후루예요.
드셔보세요.
이것도 또 식감 잔치네.
식감잔치야.
야.
파인애플 탕후루. 이건 나도 안 먹어봤어.
한번 그럼 먼저 드셔보세요. 먼저 먹어봐. 똑똑 떨어지네. 달콤한 게.
음.
<laughs> 뭐가 많아 입속에. <laughs> 뭐가 바삭바삭하고 달콤달콤하고 확 터지고.
오마카세 탕후루.
아, 오마카세 탕후루 녀석들이.
인기 있는 녀석들은 다 들어있는.
예. 이거 내가 F라 그런지 하나하나 다 느껴진다. 느낌들이, <laughs> 과일들이.
오빠 그것도 해야 돼. 그 탕후루 먹을 때 가까이 들고 가서 바삭바삭.
아, 근데 이미 너무 다 알고 있지 않아, 이 소리는? 사람들이? 이 통귤이 이게 제일 맛있다며.
맞아. 통귤은 진짜 통으로 먹어야 돼.
우와. 야, 이렇게 자극적이면 어떻게 무슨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? 저는 오늘 지금 너무 자극적이라 가지고 아까 마라탕도 진짜 자극적이었는데 얘도 너무 자극적이라 하루를 내가 어떻게 보낼 수 있을까? 이렇게 자극을 막 피곤해가지고 이 음식들을 먹고 피곤해서 하루를 못 보낼 것 같아. 토마토?
토마토.
아, 토마토 싫어하거든요? 야, 이게 바로 오마카세, 이게 바로 오마카세. 크리스마스 탕후루. 빠밤. 보통 이런 식으로 먹는다는 거지?
어.
소개시켜줘서 감사합니다. 제가 리액션을 본 소감이 어떠세요?
그래, 이렇게 찍어야 되는구나.
아, 유튜브를 이렇게 찍어야 돼. <laughs> 살기 힘들구나.
배워갑니다.
오빠는 평소에 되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구나.
그렇게 보여요.
열심히 사는데 탕후루랑 마라탕까지 먹고 틀딱인데 MZ들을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? 확실히 식감이 특이하고 뭔가 다양한 것들이 확 자극적으로 느껴져야지 우리 젊은 친구들과는 충분히 소통할 수 있구나를 오늘 음식을 통해서 알았어요. 오늘 딸기님은 지금 유튜브를 틀어서 좀 긴장해서 그런데 아마 제 리액션이 굉장히 재밌었을 거예요. 오늘 딸기님 와주셔서 저한테 이런 멋진 요리들을 소개시켜줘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한 걸음 이렇게 MZ들의 음식을 배웠고요. 그냥 앞으로도 제가 좀 MZ들과 소통하기에 좀 수월해질 것 같아요. 이거 먹어봤으니까. 이거 먹어봤다고 이제 자랑하면 이제 이야기 통하는 거잖아요, 솔직히.
그렇죠.
여러분, 제가 오늘 이렇게 잘 먹어봤고요. 뭐든지 해봅시다. 정주의 정주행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.